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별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진주시 명석면 관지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 소개드리려고 지금 현장 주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바로 현장으로 이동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진주시 명석면 관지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 소개드리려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덕곡천이 흐르고 있고요. 지금 영상 중앙부에 보시면 주택들이 조금 멀리에 주택들이 보이는데요. 이곳이 이제 뭐 간지 마을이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오늘 주택 주변부터 조금 살펴봐 드리면 이렇게 덕곡천이 흐르고 있고요. 주변에 이렇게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 뒤쪽으로 임야들도 자리 잡고 있어서 지금 제가 느껴지는 것은 공기가 아주 좋다는 것이 뭐 느껴지고 있네요. 그리고 진입할 수 있는 도로도 이제 주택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도로가 접하여져 있고요. 저렇게 반대쪽에도 다리를 건너서 반대쪽으로도 도로가 접하여져 있어서 양쪽으로 이렇게 양방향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지금 이제 주택 외부부터 지금 설명을 드리면서 안쪽으로 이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개인 주차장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시설도 만들어 두었고요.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오늘 이 주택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지금 텃밭도 이렇게 따로 만들어 둔 상태입니다. 이 주택 앞 주택을 중심으로 좌측 경계 끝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 전봇대 좌측까지가 현재 토지의 경계이며, 그리고 우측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우측 경계는 조금 전 설명드렸던 이 차, 차고지 시설 끝나는 부분까지가 오늘 소개드리는 주택의 부속토지 경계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앞쪽으로 빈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도 주차장으로 충분히 사용을, 사용이 가능한 만큼 이렇게 넓게 지금 잘 되어져 있고요. 이제 마당으로 진입하는, 마당으로 진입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앞마당을 잘 꾸며 놓았습니다. 주택 보이시죠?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마당을 잘 꾸며 놓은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주택 주변을 전체적으로 한번 자세하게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를 촘촘히 이제 심어 놓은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마당이 지금 상당히 넓습니다. 마당이 상당히 넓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아까 조금 전 앞쪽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렇게 지금 수로가, 수로 시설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이쪽 안쪽으로 오늘 주택의 부속 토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뒤쪽 경계는 뒤쪽도 이렇게 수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는 전부 다 오늘 소개드리는 주택의 부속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 뒤쪽으로 지금 보시면 지금 태양열 온수 시설이 되어져 있습니다. 태양열 온수 시설도 설치가 되어져 있는 것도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옆쪽에 지금 경계 끝까지 한번 제가 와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주택 주변을 한번 쭉 보여드렸고요. 현재 토지는 이제 대지와 도로로 지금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이백오십구 점 이사 평입니다. 약 이백오십구 평이고, 이제 앞쪽에 보고 계신 주택의 면적은 삼십 점 일일 평, 약 삼십 평입니다.
주택 주변 넓은 마당과 나무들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잘 꾸며놓은 주택 앞마당을 한 번 더 살펴봐 드린 후에 이제 주택 내부로 이동하면서 주택 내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서 주택 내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택 들어서는 지금 현재 정문 앞쪽이고요. 우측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설치되어져 있고요. 바로 정면으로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주택 안쪽으로 진입해서 좌측편, 좌측으로 돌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 들어와서 좌측으로 바로 큰 방입니다. 큰 방이 아주 넓고 붙박이장도 설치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큰 방에서 나와서 바로 좌측편으로 주방입니다. 주방도 아주 넓고 바로 이렇게 식탁이 설치되어져 있어서 아주 바로 요리를 하여 아주 편리하게 공간 이동을 많이 하지 않고 식사를 하실 수 있게 아주 편리하게 지금 잘 시설이 되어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방 뒤쪽으로 이렇게 넓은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창고 공간 좀 자세하게 살펴봐 드리면 아주 넓습니다. 창고 공간에 이렇게 물건을 보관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세, 세탁실 겸 창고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 창고에서 바로 또 조금 전 마당, 외부 마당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문도 지금 시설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들어와서 또 좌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조금 뭐 협소한 편이지만 이렇게 물건을, 물건이나 옷가지 등을 이제 보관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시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장실은 꽤 넓습니다. 좌측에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우측으로 이렇게 한번 쭉 공간을 확인해 드리고, 외부 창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될 것으로 예, 보여지네요. 그리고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도 꽤 넓습니다. 거실 창도 아주 크고 거실도 넓은, 꽤 넓은 거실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장실에서 우측으로 방이 또 하나 더 있네요. 이제 이 방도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자녀방으로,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적당한 크기의 방이 되겠네요. 주택을 이제 주택 내부를 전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한 번 더 쭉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큰 방, 그리고 주방, 주방 뒤쪽에 다용도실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우측에 작은 방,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우측에는 또 방. 총 화장실 하나에 주방, 거실, 방 세 칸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주택 실내 영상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드론 항공 촬영을 통하여 좀 더 정확한 주택 이제 부속 토지의 경계와 부가적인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남 진주시 명석면 관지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와 도로로 되어져 있습니다. 매물 면적은 토지는 이백오십구 평, 주택은 연면적 삼십 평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